서경찰서는 삼십 대 업주와 종업원, 손님 등 서른여덟 명의 명단을 관할 구청에 통보해서 행정처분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해당 업소는 폐업한 노래방 공간에 마련된 곳으로 영업 신고도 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네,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한 생활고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소상공인들의 안타까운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업계가 정부의 영업 제한 조치에 반기를 들고 나섰습니다. 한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소상공인 단체들이 영업시간, 인원 제한 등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거리두기 방역 지침을 철회할 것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여기 뭔가 사막 같은데?
지난 일 년 육 개월 동안 자영업자들이 육십육조가 넘는 빚을 떠안았고 매장 사십오만 삼천여 곳이 영업난에 문을 닫았다며 온전하게 손실을 보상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집트. 들어가 볼까? 사막, 역시나 사막이 있고.
죽음까지 내몰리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극한 비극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도록 정부의 책임있는 대책 마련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절규가 일 년 육 개월 넘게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이어 죽음까지 내몰리는 자영업자들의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자율적인 방역 책임성을 강화하는 책임 방역으로 전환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영업자들 스스로 자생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 정부에서 행정명령을 한 영업시간 제한, 인원 제한 이 부분이 철폐돼서 저희가 자유롭게 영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여기 일본이라든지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거리네. 샬라샬라. 아, 나 지금 국기 이거 확인하고 있어.
전문가들은 위중증 환자보다
근데?
일본, 일본이라든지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샬라샬라 이래.
유행의 규모, 즉 확진자 수를 줄이는 쪽에 세심한 방역 대책이 절실한 때라고
어디?
뭐 샬라샬라 샬라샬라
조언했습니다.
장소 제한이라든지 인원
샬라샬라 샬라샬라
진짜네?
제한 이런 것들을 완전히 해제할 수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좀 줘봐.
나 지금 국기 확인 중이야.
있는 것이 위드 코로나의 목표라고 볼 수가 있는데,
국기.
지금 이렇게 확인되면 되잖아.
아직은 대비는 분명히 해야 되고 시나리오를 잘 짜야 됩니다.
검색.
왜 줘?
코로나십구와의 공존에 대비해 업종별, 단계별로 정상적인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정부가 방역 체계 개편을 서둘러야 할 때입니다.
야! 러시아, 북한.
연합뉴스티비 한지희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뉴스메이커 열어보겠습니다. 이른바 고발 사주 의혹을 놓고 여야의 공방이 한층 거세졌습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 재직 당시 대검찰청이 장모 최모 씨 관련 사건에 대응하기 위한 문건을 작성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북한 아파트 있는 거 맞나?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이 문건의 증거와 출처 등에 대해 조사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김소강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장모 최모 씨와 관련된 사건들이 정리된 문서입니다. 최 씨가 연루된 부동산 사기 사건과 요양병원 사건 등 총 네 건의 관계자들, 진행 경과와 처리 결과 등이 담겼습니다.
아이고. 아니구나.
문건을 공개한 세계일보는 윤 전 총장이 재직 중이던 지난해 사월 대검 내부에서 작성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뭐 이렇게 만들어놨어.
윤 전 총장의 가족 문제에 대검이 조직적으로 개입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대검 관계자는 실제로 내부에서 문건을 작성했는지, 했다면 어느 부서에서 했는지 등에 대해 파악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멕시코 아보카 여기 아보카도에 파는 멕시코가 있었는데 뭐야, 멕시코 어디 갔어? 저기 야 멕시코 없냐? 야 멕시코 어디 갔어? 멕시코 어디 갔어?
다만 문건 내용은 대검이 국회 답변이나 언론 대응을 위해 파악해두는 수준이라며 기본적인 업무에 해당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문건의 근거와 출처 등에 대한 조사가 더 필요하다면서도 고발 사주 의혹과 연결지었습니다.
이게 남극이구나.
고발 사주 의혹 사건에서 처음부터 어, 의문시했던 그런 여러 가지 정황들, 저것이 순간으로 어, 작성된 것이 아닌 어, 여러 가지 과정과 절차를 거쳐서 어, 작성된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의혹의 일정 부분을 반영하는 건 맞습니다.
뭐야 이거?
한편 대검은 고발 사주 의혹과 관련해 윤 전 총장에게 혐의 적용이 쉽지 않다고 잠정 결론을 내렸다는 언론 보도를 부인하며 여전히 진상조사를 진행 중이라는 입장을 냈습니다.
필리핀. 필리핀.
연합뉴스티비 김수강입니다. 고발 사주 의혹과 관련해 송정성 대구고검 인권보호관이 고발장이나 첨부자료를 김웅 의원에게 전달한 사실이 결코 없다고 재차 밝혔습니다.
음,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네. 어쩌저쩌 샬라샬라거려. 일단 여기 도시가 많네.
손 검사는 오늘 입장문을 내고 어떤 경위로 이 같은 의혹이 발생했는지 도무지 알 수 없는 상황이라며 공수처가 국정원장의 개입 의혹 등을 포함해 공정하고 형평성 있는 수사를 통해 본인의 결백을 밝혀줄 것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마을이 잔뜩 이쁜. 다음은 마다가스카르. 다음 마다가스카르로 날아갑니다.
다만 혐의가 의심된다며 이런 부분에는 강력히 대응할 예정이라고
마다가스카르 이것도 약간 작은 섬 같네.
민주당은 대검이 박모 사주 대응 문건을 작성했다는 의혹을 앞세워 공세를 강화했습니다. 윤호중 원내대표는 검찰권을 사유화한 것이며 검당 유착 사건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우와, 이거 뭐야?
우리 모두 잘 아는 것처럼 이 사건은 검당 유착 국기문란 사건입니다.
와, 대박.
권력기관의 정치적 중립성 일탈, 또 정치 권력과의 유착을 통한 선거 개입, 국기문란 사건입니다.
룩셈부르크. 뭐야, 이거 없어?
검찰발 쿠데타로 민주주의를 위협한 것입니다.
그럼 이거는 없네?
윤석열 총장도 그렇습니다. 이 지휘 책임자로서 모를 수도 없거니와 만약에 몰랐다면 오히려 몰랐다는 이유로 그 책임을 져야 하는 국기문란 사건입니다.
뭐는 이렇게 하면 나오던데? 없네? 독일, 독일, 독일이다. 독일, 독일. 이동.
국민의힘은 박지원 국정원장의 고발 사주 의혹 관여설을 부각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독일도 약간 뭐 엄청 머네. 허, 겁나 넓다. 이게 독일, 독일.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한 이준석 대표는 박 원장의 행동이 국정원 대선 개입 사례를 연상시킨다며 해명을 촉구했는데요.
호주. 호주 여기 있다.
이어서 들어보시죠.
호주 있어. 호주. 호주, 호주, 호주.
정보기관의 대선 개입, 정보기관의 정치 개입이라는 우리 국민들에게 아주 트라우마를 남겼던 과거의 사례를 연상시킬 수 있다고 저는
어, 여기 있다. 와, 호주도 작은 섬이네. 오스트레일리아.
그렇기 때문에 뭐 대선의 공정관리 또 그리고 국정원의 정치 독립을 위해 가지고 박지원 원장이 선택해야 될 수 있습니다.
와, 오,
그런 부분도 거짓 해명에 대한 부분도 저는 지금 단계에서는 박지원 원장이 적극적인 해명을 좀 하길 바랍니다.
뭐야 이런 것들은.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거 일단
고발 사주 의혹이 정치권을 흔들고 있는 가운데 대선 빨라지고 있습니다.
스크린드는 안 될 것 같아. 스트립이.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고발 사업을 둘러싼 의혹을 두고 언론사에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일단 스트립이는 안 되고, 일단 백, 일단 스트립이가 안 된 것 같아.
국민의힘 홍준표 후보는 자신과 이재명 후보가 대결하게 되면 시청률이 폭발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스트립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대선을 앞둔 정치권의 뜨거운
안 되네.